아름다운 삶, 아름다운 마무리, 소망 소사이어티의 소망의 시간입니다. 이 시간은 시니어 여러분을 위한 유익한 건강정보와 생활의 팁을 전해드리고 또 아름다운 음악과 귀한 말씀을 통해 여러분의 마음과 몸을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도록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오늘도 소망중창단의 아름다운 노래로 활기차게 시작해 보겠습니다.
밤낮으로 불러도 늘 아쉬운 마음이 부르는 그 이름, 평생토록 품어도 늘 그리운 마음이 기억하는 그 이름. 밤낮으로 불러도 늘 아쉬운 마음이 부르는 그 이름, 평생토록 품어도 늘 그리운 마음이 기억하는 그 이름. 밤낮으로 불러도 늘 아쉽고 늘 아쉽고 평생토록 품어도 늘 그리운 늘 그리운 마음이 부르고 마음이 기억하는 가족이라는 그 이름.
소망 소사이어티 소망중창단의 가족이란 이름 함께 들으셨습니다. 오늘은 소망 소사이어티 유분자 이사장이 한국일보에 기고한 칼럼 웰빙은 곧 웰다잉이란 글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내 어머님은 늘 미국에 감사하며 사셨던 분입니다. 몸이 아프면 메디컬 보험으로 거저 고쳐주고 넉넉지는 않지만 생활에 궁핍함이 없도록 매달 welfare 돈도 보내주니 이렇게 고마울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세상 아무리 둘러봐도 미국 정부만한 효자가 어디 있겠느냐는 말씀을 우스개처럼 종종 하셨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죽으면 화장을 해 산에 뿌려달라는 유언을 남기셨습니다. 한 줌 가벼운 재로 남아 미국의 자연을 이롭게 하겠다는 것입니다. 어머님 나름대로의 미국이 베풀어준 은혜에 대한 보답이었던 셈입니다. 어머님은 그때 벌써 수목장과 같은 자연 친화적인 죽음을 생각하셨던 것 같습니다. 주검을 화장한 뒤 유고를 산이나 숲속에 뿌리는 이른바 에코 다잉입니다. 그때는 이런 말이 나오기 훨씬 전이었지만 돌이켜 생각해보니 어머님 말씀이 옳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어머님은 자신의 뜻과는 달리 로즈힐 공원 묘지에 누워 계십니다. 우리 칠남매는 뵙고 싶을 때 언제라도 찾아갈 수 있어야 한다며 어머님을 묘지에 모셨습니다. 처음엔 일주일이 멀다 하고 꽃을 사들고 어머님을 찾았지만 세월이 흘러가며 차츰 횟수가 줄어들었습니다. 요즘은 일 년에 서너 차례나 갈까 모르겠습니다. 자식인 나도 그런데 손자와 증손자들이 할머니 묘소를 찾아갈 생각이나 할까 나도 모르게 고개를 저었습니다. 진작 어머님 말씀을 귀담아 들었어야 했는데 우리마저 이승을 떠나면 혼자 쓸쓸히 누워 계실 어머님, 그래서 저는 어머님에게 늘 마음의 빚을 지고 삽니다. 며칠 전 팔십 대 노인에게서 상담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자신의 장래를 놓고 집안에서 한바탕 논란이 벌어졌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본인은 화장을 원하는데 아들은 몇 자리를 구입해 놓겠다며 맞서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는 하소연이었습니다. 노인이 화장을 원하는 이유는 이랬습니다. 아들의 바람대로 묘지에 묻힌다 한들 먼 훗날엔 파헤쳐져 결국 화장될 텐데 뭐 때문에 두 번 죽어야 하느냐는 것입니다.
그리고 죽어서까지 자식들에게 폐를 끼치기도 싫다는 것입니다. 죽음조차 자신의 의지대로 맞지 못하는 그 노인, 얼마나 답답했으면 전화를 했을까 싶었습니다. 아드님과 함께 사무실을 한번 방문해 주십사 하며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리고는 문득 어느 책에서 읽은 구절이 떠올랐습니다. 삶은 신의 선물이지만 죽음은 자신의 선택이다. 요즘 유행어가 되다시피 한 웰빙과 웰다잉을 가장 적절하게 표현한 말이 아닌가 싶습니다. 삶이 신이 준 선물이라면 잘 살아야 할 것, 웰빙이고, 죽음이 자신의 선택이라면 제대로 준비를 해야 한다, 웰다잉이라는 뜻일 것입니다. 그러고 보면 웰빙이란 것도 웰다잉을 위한 준비 단계라고 해도 지나친 말은 아닐 것 같습니다. 행복한 삶은 행복한 죽음을 통해 비로소 완성된다고 할까? 인간은 죽음의 존재인데 이를 받아들이지 않으면 불행일 뿐입니다. 한인사회도 이민 연륜이 높아감에 따라 고령화 시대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우리 이민 초창기 세대는 이제 죽음이란 새로운 여행이 전혀 낯설지 않게 됐습니다. 삶의 질 못지않게 죽음의 질도 중요하다는 점을 모두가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죽음에 대한 진지한 자기 성찰, 그것이 바로 웰다잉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름다운 삶, 아름다운 마무리, 소망 소사이어티의 소망의 시간입니다.
삶의 여정은 절대로 끝나지 않습니다. 오히려 새로운 시작이 될지도 모릅니다. 시니어 시대에도 여전히 열정과 흥미를 불태울 만한 취미 생활이 많습니다. 오늘은 시니어들에게 유익하고 즐길 만한 취미 생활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육십에서 칠십 년대를 겪어온 우리 한국 사람들 대부분은 취미 생활을 모르고 살아왔습니다. 먹고 살기도 바쁜데 취미를 즐긴다는 건 사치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정년퇴직하고 아무 일도 안 하면서 무료하게 지낸다는 것이 얼마나 힘든 것인지 겪어본 사람들은 아실 겁니다. 대부분 정년퇴직하면 그동안 못했던 휴식이나 실컷 즐기려 하십니다. 소파에 누워 티비를 보면서 그럭저럭 하루를 때웁니다. 그러다 심심하면 컴퓨터를 켜고 유튜브에서 이것저것 검색해봅니다. 한국 뉴스를 뒤지면 허구한 날 쌈박질 해대는 정치 소식뿐입니다. 엉터리 유튜버들이 전하는 믿거나 말거나 아니면 말고식 주장에 덩달아 흥분하다 보면 같이 천박해지고 내 심성만 상합니다. 게으름을 피우는 것도 하루 이틀이지 이 생활도 오래 하다 보면 점차 삶의 의욕도 없어지고 일상이 무료해집니다. 건강에도 적신호가 오기 시작합니다. 몸과 마음이 늘어지면서 자신감도 사라지고 심하면 우울증까지 다가옵니다. 이쯤 되면 친구들과 만나는 것도 귀찮아지고 뜸해집니다.
내게 다가오는 백 세 시대를 이렇게 맞이할 수는 없다라고 생각하지만 딱히 탈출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시니어들은 노후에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 생각을 안 해보고 지내왔기 때문입니다. 나에게 노후란 먼 미래의 일이라고 여겼거나 애써 무시하고 지내온 탓도 큽니다. 이제는 무엇을 해야 보람과 건강을 함께 챙길 수 있을까를 찾아봐야 합니다. 무엇이든 새 활동을 시작해야 할 때입니다. 막상 시작하려니 막연하겠지만 시작이 반입니다. 기회는 지금부터다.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라는 격언도 있듯이 무엇을 해야 보람과 건강을 함께 지킬 수 있을지 찾아봐야 합니다. 돈 적게 들이면서 시간을 효과적으로 보내고 결과에 대한 보람을 느낄 수 있는 것, 그리고 젊었을 적 내가 가장 하고 싶었고 가장 자신 있는 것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주어진 남은 인생을 어떻게 보내야 할까, 어떤 취미생활을 해야 나에게 활력을 주며 정신과 몸의 건강을 유지하고 성취감을 가질 수 있을까를 먼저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일이 즐겁고 배우자와 함께 즐길 수 있는 것이라면 선택하는데 망설일 필요 없습니다. 돈 적게 들이고 효과 만점인 취미생활, 우리가 살고 있는 미국에서 큰 돈 안 들이고 즐길 수 있는 취미생활을 꼽는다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등산과 골프, 그리고 운동입니다. 등산은 걸을 수만 있다면 최고의 취미생활로 손꼽힙니다. 주변의 코스는 얼마든지 있습니다. 말이 등산이지 집 동네 공원을 찾아 걷는 것도 훌륭한 취미 활동이고 운동입니다. 정기적으로 꾸준히 하다 보면 어느새 다리에 힘이 붙고 활력이 찾아옴을 느끼게 됩니다. 장수하는 비결 중 하나가 다리 힘이고 걷기랍니다. 자신이 생기게 되면 근교 유명 코스를 찾아 트레킹하며 땀을 흠뻑 흘리면 몸과 마음이 건강해지는 것은 덤으로 받는 선물입니다. 비용도 거의 들지 않고 배우자와 함께 할 수 있어 노후 취미 활동으로 꾸준한 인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탁구도 치매를 예방하고 반사신경과 뇌 기능을 향상시켜주는 전신운동으로 알맞는 운동입니다. 육십 대, 칠십 대 이상의 시니어들에겐 테니스나 배드민턴보다 접근하기 쉽고 무리 없이 가볍게 할 수 있는 운동으로 적극 권장하고 있습니다. 어지간한 시니어 아파트에는 거의가 탁구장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무용이나 라인댄스 배우기도 큰 인기입니다. 음악과 함께 율동을 하며 움직이는 기회가 많다 보니 스트레스도 날리고 정서적 안정감도 찾을 수 있습니다. 수영도 혈액순환을 촉진시켜주고 심폐기능도 향상시켜 건강한 노후를 지켜주는 운동입니다. 그냥 물속에서 걷기만 해도 훌륭한 운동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수영을 하는 사람은 낙상사고도 잘 겪지 않는다고 합니다.
꾸준한 인기를 끌고 있는 종목은 골프입니다. 카운티나 시티에서 운영하는 골프장들은 시니어에게 할인 혜택을 주기 때문에 큰 비용이 들지 않습니다. 부부가 함께해도 좋고 친구들과 함께 라운딩 하다 보면 그동안 잊었던 사회성도 되찾게 됩니다. 하지만 골프는 장비 마련과 늦게 시작하는 데 따른 제약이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고 시작해야 합니다. 위에 열거한 종목들이 동적인 것이라면 그림 그리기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그림 그리기는 정적인 활동으로 중도인지장애에 걸릴 확률을 칠십 퍼센트 이상 낮춰준다고 합니다. 집중력이 필요한 작업이다 보니 뇌를 자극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연필만 가지고 하는 대상, 스케치도 좋고 수채화나 유화 등 물감을 사용하는 그리기는 운동에 비해 체력 소모도 훨씬 덜합니다. 반면 작품이 완성되었을 때의 만족감은 무엇과도 견줄 수 없습니다. 우울증쯤은 저 멀리 날려버리게 됩니다. 병원 치료 방법 중에 미술치료라는 진료 과목도 있을 정도입니다. 여성들에게는 그림 그리기 외에 자수나 퀼트 같은 취미도 권장하고 있습니다. 사진 촬영도 훌륭한 취미 활동입니다. 꼭 예술 사진이 아니라도 집 근처 풍경도 좋고 손주들의 성장 기록도 좋습니다. 여행을 즐기며 기록으로 남기는 작업도 일석이조입니다. 요즘에는 반려동물 외에도 반려악기, 반려식물이라는 용어도 유행합니다. 이들 용어 모두가 백 세 시대 시니어들의 취미 활동을 권장하는 용어들입니다. 악기를 하나쯤 다룰 수 있다면 그야말로 짱입니다. 악기를 다루다 보면 긴장을 풀어주고 정서적인 안정을 지켜줘 치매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시니어 건강 지킴이로 기타도 좋고 피아노를 쳐도 좋습니다. 칠십 넘어 색소폰이나 클라리넷을 배우는 사람들도 많고 가르치는 동호회도 많습니다. 이런 악기들이 버겁다면 하모니카나 작고 가볍고 다루기 쉬운 우쿨렐레도 인기입니다. 관악기는 호흡 운동에 효과가 있어 심폐기능 향상에 활력을 줍니다. 기타나 우쿨렐레 같은 악기도 스트레스 해소에 최고입니다. 주변에 이런 악기들을 가르치면서 함께 연습하고 발표회까지 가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언론사 문화센터나 시니어센터 같은 곳에서 저렴한 가격에 가르쳐줍니다. 악기를 연주한다면 모임이나 교회에서도 인기입니다. 동호회에 가입하면 악기도 배우고 친구도 사귀고 활기찬 생활을 즐길 수 있어 일석삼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악기가 버겁다면 싱얼롱 등 합창 모임도 있습니다.
실컷 노래 부르고 나면 마음속 응어리가 풀리고 후련해진다고 합니다. 여행이나 캠핑을 취미로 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여러 동호인들이 함께하면 정보도 빠르고 안전하기 때문에 동호회를 찾는 사람도 많습니다. 이 밖에 시니어들이 도전해 볼 만한 취미 생활로 텃밭이나 화초 가꾸기, 독서, 음악 감상도 들 수 있습니다. 또 봉사활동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움직일 수 있는 힘이 있다면 소망 소사이어티 같은 봉사단체를 찾아 자신의 알맞는 역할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거기에 더해 자신이 가진 재능을 사회에 환원하는 재능기부 봉사도 있습니다. 봉사를 하면 성취감은 물론 충만한 마음이 든다고 합니다. 젊은이들보다는 시간과 경험이 많은 시니어들에게 최고의 노후 생활입니다. 이렇게 봉사하다 보면 이웃과 더불어 산다는 확실한 자신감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머뭇거리지 말고 나만의 확실한 취미를 만들어 건강한 백 세 시대에 대비하시길 바랍니다.
아름다운 삶, 아름다운 마무리, 소망 소사이어티의 소망의 시간입니다.
봉사의 가치는 크고 소중합니다. 오늘은 우리 지역에서 소중한 봉사활동을 이끌어가는 분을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이강옥 평생회원은 지난 삼월 부군이 세상을 떠나 사별가족이 됐습니다. 서울대 의대 출신인 남편을 따라 천구백육십육 년 미국에 와 이민 연차가 올해 오십육 년째입니다. 치매 케어 교실의 봉사자를 통해 소망 소사이어티를 알게 됐다는 그는 소망사역에 감동을 받았다고 했습니다. 평생 회원에 가입하고는 일만 달러의 후원금까지 내놨습니다. 그는 마음을 나누고 손을 내밀어 지역사회의 발전과 행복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함께 이분의 이야기를 들어보며 우리의 작은 노력이 큰 변화를 이끌어내는 봉사의 힘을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처음엔 가정주부로만 살았습니다. 딸, 아들 둘을 키우면서요. 꽃꽂이도 하고 그림 그리기도 배우고 저 하고 싶은 거 하며 살았습니다. 남편이 벌어다 주는 돈으로 그러다가 천구백팔십이 년 하나님을 만나게 됐습니다. 신학교에 들어갔습니다. 지금은 협동전도사로 바이블 스터디를 이끌고 있습니다. 소망 케어교실에서 봉사하고 계시는 차규옥 선생님을 통해서 소망 소사이어티를 알게 됐습니다. 그분을 바이블 스터디에서 알게 됐는데 자신이 봉사하는 단체를 소개해 주셨습니다. 사실 처음엔 아프리카 차드의 우물 하나만 파려고 왔는데 소망의 사역을 듣고는 감동을 받았습니다. 곧바로 평생 회원에 가입했습니다. 그러고는 이 같은 비영리 단체가 제대로 활동하기 위해서는 운영자금이 꼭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큰 돈은 아니지만 후원금을 내게 됐습니다.
사실 남편이 돌아가시기 전에 치매가 왔었습니다. 소망에서 이렇게 적극적으로 치매 환자를 돕는 사역을 하는 줄 몰랐습니다. 진작에 알았으면 좋았을 텐데 처음 소망을 소개받았을 때는 케어교실이 있다는 것도 몰랐습니다. 소망 소사이어티가 많은 분들에게 이렇게 도움을 주고 있다니 울컥했습니다. 남편은 중증 치매 환자로 칠 년여를 병상에 있었습니다. 간병하느라 정말 힘들었었습니다. 그래서 소망 소사이어티에 더 마음이 갔던 것 같습니다. 우리 사회에 유익을 주는 기관이니까 제 후원금이 가치가 있겠다는 믿음이 생겼습니다. 앞으로 열심히 소망 소사이어티를 홍보해 회원 유치에 힘을 쏟겠습니다.
소망의 시간은 Asian Women Leadership in Philanthropy Fund와 Korean American Community Foundation 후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목마른 사슴 시냇 물을 찾아 헤매이듯이 내 영혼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주님만이 나의 힘, 나의 방패, 나의 참 소망.
나의 몸 정성 다 바쳐서 주님 경배합니다.
금보다 귀한 나의 주님 내게 만족 주신 주, 당신만이 나의 기쁨 또한 나의 참 보배. 주님만이 나의 힘, 나의 방패, 나의 참 소망. 나의 몸 정성 다 바쳐서 주님 경배합니다. 금보다 귀한 나의 주, 주님만이 나의 힘, 나의 몸, 정성 다 바쳐서 주님 경배합니다. 나의 참 소망 목마른 사슴 시냇물을 찾아 헤매이듯이 내 영혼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주님만이 나의 힘 나의 방패 나의 참 소망 나의 몸 정성 다 바쳐서 주님 경배합니다.
지금 들으신 곡은 남성중창단 아르모니아 싱어즈의 목마른 사슴이라는 찬양곡이었습니다. 오늘도 귀한 생명의 말씀으로 영적인 힘을 얻는 시간 되시길 바라면서 남가주 새누리교회 박성근 목사님의 삼 분 메시지 설교 전해드리겠습니다. 제목은 광야에서 인생을 재발견하다입니다.
젊은이를 위한 명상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을 집필한 찰스 카우만 여사가 노년에 시카고의 한적한 거리를 걷고 있었습니다. 그때 어느 집 창문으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의 그림이 보였습니다. 그림을 보는 순간 온몸에서 전율이 느껴지듯 감동이 와서 한참을 들여다보고 있는데 문덕 옆에 누군가가 서 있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돌아보니까 한 소년이었어요. 진지한 자세로 그림을 보고 있는 소년이 너무 대견해서 물었습니다. 얘야, 너는 저 그림이 무슨 뜻인지 알고 있니? 그자 소년이 오히려 이렇게 되물었습니다. 아니, 그럼 할머니는 그것도 모르신단 말입니까? 그리고 십자가 의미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했습니다. 예수님의 속죄적 죽음과 십자가 사랑에 대해서 눈물을 글썽이며 설명을 하는데 정말 은혜가 되었습니다. 카우만 여사가 고맙다는 인사를 하고 걸어오고 있는데 조금 후에 그 소년이 숨을 헐떡이며 쫓아왔습니다. 할머니, 한 가지 잊은 것이 있어서 달려왔습니다. 죽으신 그분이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는 사실을 말씀드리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요, 십자가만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반드시 부활로 연결되어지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준비하신 진정한 승리의 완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부활로 사망 권세가 떠나가고 생명의 삶이 시작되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로 마귀는 패배하고 하나님의 통치가 시작되었고, 주님의 부활로 죽을 우리의 몸마저 다시 살게 되는 영원한 소망을 갖게 됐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은 물론 중요한 사건이고 절대적 사건이긴 하지만 십자가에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부활의 능력을 향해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그분의 능력을 체험해야지 참된 차원의 승리를 향해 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실 여러분과 저 우리 모두는 실패자죠. 죄로 말미암아 무너지고 깨어진 삶을 살아왔던 것이 우리의 인생이었습니다. 그 결과 우리 모두는 절망과 고통의 광야길에 처하게 되었고 척박한 인생길을 걸어와야만 했습니다. 그럴지라도 우리는 광야에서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이 광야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야 됩니다. 그리고 그분과 함께 새로운 삶을 출발해야지 우리의 광야 생활은 청산되어지고 진정한 차원의 열매가 있는 아름다운 삶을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름다운 삶, 아름다운 마무리, 소망 소사이어티의 소망의 시간입니다.
소망 소사이어티는 사전 의료지시서가 포함된 소망유언서를 작성함으로써 뜻하지 않은 질병 혹은 사고로 의식불명 상태가 되었을 때 어떠한 의료행위를 받을 것인가를 미리 결정하고 문서로 남겨 환자와 가족이 존엄한 임종과 아름다운 마무리를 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또한 초기 치매이신 분들을 위한 소셜 프로그램 소망 케어 클래스와 한국말로 진행하는 치매 가족 간병인 지원 모임을 엘에이 새누리교회와 오렌지 카운티 애나하임 한인교회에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소망 중창단은 조가 프로젝트를 통해 장례식과 추모예배에서 고인이 평소 즐겨 부르시던 찬송가와 노래를 부르며 고인의 마지막 천국 가는 길을 아름다운 음악으로 채우는 조가 프로젝트 사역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관련 문의는 소망 소사이어티 전화 오육이 구칠칠 사오팔공 또는 이메일 소망골뱅이 소맹소사이어티 닷오알지로 하시면 됩니다. 또한 앞두고 있는 소망 소사이어티의 행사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사월 십육일은 National Healthcare Decision Day로 미전역에서 사전의료지시서의 중요성에 대해 알리고 사전의료지시서 쓰기를 장려하는 날입니다. 가족과 친지가 의료결정이 필요한 분의 의중을 알지 못해 당황하고 또 가족 간 감정의 혼란을 겪을 수 있는 상황을 미리 예비하고 환자가 원하지 않는 치료를 받지 않도록 사전의료지시서 쓰기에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질문 있으시면 소망소사이어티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시니어 여러분, 젊음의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취미를 통해 새로운 친구들을 만나고 삶의 활력을 느껴보세요. 함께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을 보내는 건 우리의 소중한 목표입니다. 이번 주도 소망의 시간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함께한 시간이 소중하고 의미 있었기를 바라며 다음 주에도 알찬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